네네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네네.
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
네네 네네.
아이고 잘하네.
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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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
아이고, 그렇게 하는 거야.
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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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야지. 자, 자장 자장.
안 안겨줘.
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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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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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아, 그렇게 하는 거야.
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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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 시켜야지. 네네. 이제 일어난 거야? 네네 시켜. 자장 자장 시켜. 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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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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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떼치 해버려. 떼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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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 네네.
아, 이게 왜 이렇게 웃기냐? 나 미치겠어.
네네 시켜.
맨날 우리가 내가 이렇게 재우잖아. 그러니까 이것도 따라한다.
그러니까.
네네 네네 네네.
나 발목을 잡고 이렇게.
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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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야지. 네네. 여기 곤지곤지 하는 거야? 곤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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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해 잼잼 따치 따치.
아 이쁘다.
떼치. 네네 시켜. 네네.
이쁘다.
자, 네네 시켜. 어휴, 우리 현아 애기 네네 시켜. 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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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현아 자자 자자. 에이, 웃지 말라.
어, 잘하네. 어이 잘하네.
만세. 이쁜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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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지. 승질 따. 네네 네네 네네.
네네.
짜장 짜장 네네 네네. 자자 곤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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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코 코 코 코 코 코 코 코. 승질 떨어야지 승질. 어이구 승질.
왜 말 안 들어? 됐지 됐지. 맴매.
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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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장.
왜 눈가리 후벼 파냐?